No tank no heal 하니까 이제 이분은 탱커, 아, 뭐야. <coughs> 내가 판도라의 상자를 열어버린 것 같구만. 심판 과거!
좋은데요? 자자, 다들 전투 준비하자고요.
앞으로 닥칠 일에 대한 준비는 되어 있나? 함께 전진하자.
고유 능력 활용한다고요? 저분은 지금 수라의 길을 걷고 계시기 때문에.
준비됐죠? 이제 전투 시작까지 10초 남았어요. 5, 4, 3, 2, 1.
영방.
혼쭐을 내주자고요.
아이, 뭐 레이너가 다 알아서 해주겠지.
공포의 화신이다. 뼈를 가루로 만들어주마.
어우, 이놈 진짜. 일로와, 씨. 아, 깔짝깔짝. 못 잡아? 까비. <laughs>
나의 힘과 고통을
아, 잘 노렸는데.
좋았어.
자폭으로 잡았나?
잘했다. 뼈를 가루로 만들어주마.
수랑, 그죠, 레이너랑 가야죠. 상대도 아마 공성을 먹고 있을 텐데.
종말이 다가와.
여기까지.
희망을 버려.
실바 스택 아닐 겁니다. 스택이네? 아, 탱커들 많아서 스택 쌓기 편하다고 생각을 했나 봅니다.
특성을 선택하세요.
근데 너무 아픈데?
방금 들어온 첩보에 의하면 내 적의 병력이 호드에게 붙잡혀 있다고 하네. 자네들이 그들을 구해주게.
도망가! 야, 말티엘 진짜 너무 아파. <laughs>
도움이 된다. 일단 물러나야 한다. 쉽게 치유되지 않을 거다. 치유의 샘으로 가라. 종말이 다가왔다.
아군 병사들을 찾았네. 호드의 포로 수용소를 점령하게. 우리 수용소를 지키면서 말이지.
폭리입니다, 폭리.
공포에 몸서리쳐라.
영혼석을 빠르게 좀 모아줘야 되는데 영혼석이 많이 늦고 있어요.
호드가 우리 수용소를 공격하고 있네. 더 늦기 전에 감옥을 지키게.
이거 티리엘이 bottom이라
특성을 선택하세요.
가긴 가야 되는데. 잡았다. 눌러!
훌륭하군.
눌렀다.
아군 수용소는 이제 안전하네.
한 명 빼고 한꺼번에 두 명을.
오케이. 아마 심판에 갈 것 같은데, 심판이면은 정말로 좀 호응을 해줄까? 아니면은 그냥 번숨을 갈까? 심판 딱 찍히면은 거기에 종말 쓰면은 아마 종말이 맞는 걸로 알거든요, 제가.
호드의 수용소는 이제 우리 차지일세.
우리 거.
사냥기병대가 공격을 개시하면 합류하게.
와, 저걸 못 잡아? 아깝다.
훌륭한 마무리였어요.
오, 나이스.
와, 한꺼번에 두 명을.
여기서 킬도 더 먹으면은 갑자기 확 유리해지죠?
하수이다.
고유능력 티리엘이라고요? <laughs>
쳤다고요.
Bottom은 티리엘이 가서 먹어줄 거고.
나의 힘과 고통을
안 죽을 것 같은. 아이고.
사냥 지병대가 쓰러지긴 했지만 서인족의 추격은 이제 끝장난 거나 마찬가지.
죽네? 10레벨. 아, 근데 우라가 들어가서 10레벨이 딱 됐는데 아깝다. Q로, 그저 뭐냐, 메피스토 벽궁을 한번 시켜보려고 그랬는데 잘 안됐네요.
악은 결코 쉬지
안돼! 안돼! 부수지마! 아이고. 우리의 우물이. 그래, 그게 낫겠다. 심판 종말이 낫겠다.
특성을 선택하세요.
권수음 해봤자 의식에 아마 많이 취약할 거거든요.
이 세계 불타리 나의 힘과 고통을
와, 씨. 비켜봐, 비켜봐. 너무 아픈데?
순수가 누워있는 것 같네.
심판 박어!
좋은데요?
누군가에게 도움이 된다.
심판을 루시오한테 박는 거를 생각했는데 일단 메피한테 박아서 잘 들어갔습니다.
저 병사들은 자네들만 믿고 있다네. 그들을 구해주게.
이거 좀 깔짝 대볼까? 아니다.
공을 세웠구나.
빼자, 빼자.
하수이라.
방금은 거의 삼도리빨이었어요. 심판 종말은 그냥 얹어주는 거고 삼도리의 힘이 좀 컸죠. 저는 빠르게 영혼석이나 좀 먹읍시다.
모두 무릎 꿇으리라.
특성을 선택하세요.
삼돌이도 이제 40초면 오니까.
내 승리는 확실하다.
위력 증가 사실 저것 때문에 가는 건데, 사실 저 뭐냐, 번숨. 번숨이 없으니까 떼불이 아직 없죠. 아, 잠깐만.
자세 좋은데요? 한꺼번에 두 명을.
어? 정말 안 써도 이기는.
대명제?
이것도 막아줘야 되거든요.
이 감옥을 열려면 시간이 필요할 걸세. 그동안 호드놈들을 막게.
저기요, 요새가 땅에서 그냥 솟아나는 줄 알아요? 그냥 솟아나나?
궁쿨타임 줄어들었던데 언제 패치됐나요? 글쎄, 어떤 패치 말하시는 건지 정확하게 모르겠네.
울타리에 희망을 버려라.
이거 치자고? 아닌 것 같아, 아닌 것 같아. 아니야, 이거 아니야, 이거. 일로와!
훌륭한 마무리였어요.
삼돌이 나이스!
좋았다.
하나는 더 잡을 필인데, 하나?
저력을 보여줄 시간군.
나이스.
당신은 대명제!
좋아요. 이를 위해서 종말을 아껴놨죠.
네 치유가 도움이 되는구나.
삼돌이 이동불가도 이제 호응 딱 잘 들어갔고.
시작되었다.
<laughs>
희망을 버려라.
탱커피 안 흐릅니다.
특성을 선택하세요.
레이너 1레벨 특성이 다 버프가 됐어요.
잘 가요, 요새요.
싹 다. 3개 다.
승리는 우리 것이다.
안 좋아진 거는 좋아지게. 원래 좋았던 건 더 좋아지게. 그렇게 바뀌었어요. 아, 근데 이거는 Q를 쓰면은 밀쳐지면서 저주불가를 쓰기 때문에 아마 못 넘겼을 겁니다.
폭발하는 거 진짜 멋지지 않아요?
웬만하면. 근데 미드 맞고 있죠. 약화. 약화.
몇 번을 물리쳐도 우리 밖에 일어났어.
정말, 아니, 심판, 심판, 빨리, 빨리! 빨리 심판 박아줘!
한 명 내가
오! 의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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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의식!
한꺼번에 두 명을.
의식이 안 썼지? 정말 늦었다고요? 메피한테 정말 안 들어갔어요? 삼채님 안녕하세요. 그러게 이거 먹어도 큰 의미는 없네. 그래도 상대한테 안 준다는 의미가 있으니까. 왜냐면 요거 먹어도 핵각은 어차피 못 보고 성체는 이미 나갔으니까. 심판 모션 보면은 도망갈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루시우나 메피스토 같은 애들은 심판 모션이 뜨고 박힐 때까지 쓰면 안 돼요, 종말을. 웬만하면. 순간이동이랑 루시우 그 뒤로 혹시나 빠져나갈 수 있는 위험이 있기 때문에.
호드에게 붙잡힌 우리 병사들이 더 있네.
아, 점프로 피한 거예요?
그들을 구해야 하네.
심판을 점프로 피한 게 아니라 종말을 점프로 피했네? 그냥 심판이랑 연계하지 말고 나 혼자 쓸까? 종말 아직 없다는 거 알려주고요. 상대 그래도 bottom 막아야 되긴 할 겁니다. 아마.
몸이 근질근질하군. 우리 병사들을 구출하고 호드놈들의 머리통을 후려칠 시간을.
레이너가 밟으면 되겠다. 심판이랑 연계하는 것도 루슈랑 연계하면 괜찮을라나? 이거 아무도 안 보여서 솔직히 12시 치고 있다라는 생각 해볼만 했었는데 아니었네요. 그냥 주나? 그냥 줄 리가 없죠. 야야, 잠깐만, 잠깐만.
호드놈들 싸울 상대를 잘못 골랐어.
조졌다.
모두 짓밟아라!
메피궁이 너무 너무 깔끔하게 들어갔다. 우라도 그렇고 우라랑 메피궁이랑 요 좁은 골목에서 환상적으로 들어갔어요. 여기. 아, 영혼석 다시 모아야 되는데.
특성을 선택하세요.
에이, 단말마? 죽을 때 종말 한 번 더? <laughs>
악은 결코 쉬지 않는다.
아예 아니. 그래도 지옥문. 지옥문으로 제가 먼저 이니시 열거나 아니면은 종말을 두 번 써주거나 상대의 딜러진을 좀 무력화시키거나 루시우를 무력화하는 게
이 사냥 기병대를 막았다. 전투가 끝났다 생각 마.
모두 무릎
제일 나아 보입니다.
계속 압박하자고.
미아님 안녕하세요. 유리한 편이긴 한데 이거 맞아? 어우씨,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아닌 것 같아, 아닌 것 같아! 아닌 것 같아!
제대로 한 방 맞았네요. 요새를 파괴했어요.
사로잡힌 병력들을 더 발견했네.
스트롱님 안녕하세요. 아, 심판 써서 일단 연계는 했는데, 아, 안됐다.
작전을 개시할 준비를 하게.
왜 3탱이냐고요? 그냥 3탱으로 뽑았어요. 티리엘 분이 마지막에. 아니요.
우리 병사들을 풀어주고 호드에게 스톰파이크 경비대의 힘을 보여주게.
아직은 할만해요. 아직. 3도리는 있으니까. CC 안 맞은 게 문제가 아니라 저거 뭐냐. 아, 그죠. CC 요한나의 축방이랑 소리방벽이 너무 잘 들어왔죠. 요거는 뭐 못 먹는 겁니다, 어차피.
놈들이 감옥을 사수했군. 이 수용소를 점령하려면 저 감옥을 다시 공격해야 하네.
의식이 1stack? 이거 때문에, 전자기장 때문에 지금 탱커진이 답이 없는 거거든요.
세상에 공포가 드리우리라.
안 돼. 요새를 잃었어요.
쉬지 않는.
히페리온까지 좀 기다리고 싶은데 안 될라나? 아, 씨. 아! 종말이 끊겼어. 아니, 심판이 끊겼어?
이거 잡아줘. 이거 잡아줘, 제발!
우와!
이렇게 부활. 아, 요한나 잡았어야 되는데.
한꺼번에 두 명을?
좀 깊어요, 좀 깊어요. 저놈의 몸에 생기가 돌아온다! 으!
좋은데요?
아, 너무 아파. 아, 버틸 만큼 버텼다. 아마 이것 때문에 못 따라갔을 거예요. 잃어버린 영혼, 요거. 요거 때문에 레이너가 딜을 못 따라간 것 같아요. 뿡. 불사? 오, 나이스. 우라도 뺐네? 나이스. 불사도 없음 하자마자 바로 불사. 아니야, 이거 아니야. 이거, 오바지, 뭐, 노, 오바, 오바, no, 오바, no. 오바, no! 절대 안 돼, 절대 안 돼. 합성체는 어쩔 수 없고요.
저기요, 방금 거 우리 요새였다고요.
따라하기 하면은 전자기장 두 번 터지냐고요? 이거는 한 번 터질 텐데, 아닌가? 요거는 잘 모르겠네. 그러니까 루시오 한 번만 저거 해주지. 이게 메피한테 박으면은 궁극기를 커버한단 말이에요, 자꾸 비트로. 그래서 루시우한테 하면은 괜찮을 것 같은데 지금 이럴 때 박어. 아, 심판 없네. 제가 조금 멀어요. 아, 쫄깃쫄깃하네. 스파르타님 안녕하세요. 오늘 휴방, 원래 휴방인데 어제 못해서 잠깐 켰습니다.
와, 이거 한 번 긁히는 것도 아파.
꿈을 세웠구나. 하수이라.
이거 심판으로 먼저 들어가야 되는데.
악은 결코 쉬지 않는다.
아니, 안돼, 안돼. 그렇지! 정말 두 번! 저놈의 몸에 생기가 돌아오냐? 아, 생기가 안 돌았다. 와, 우리 다 터진 거야? 이렇게 잘 싸웠는데? 실바딜 감당이 안 된다.
절대로 내 밖으로 끌어낼 수 없을 것이다. 이 야만인 녀석들!
일단은 물러나야 한다.
영혼석이나 먹자.
준비하게! 모두의 늑대 기병대가 곧 공격할 걸세!
상대도 일단은 bottom 막으러 잠깐 갔어요.
모두를 위하여!
미드는 티리엘한테 맡기고. 뭐 실바나스는 rework가 된 거니까 뭐 수혜를 좀 받았죠.
열 가루로 만들어야.
훌륭한 마무리였어요.
루슈 녹이긴 하는데,
요새가 파괴돼.
아, 3돌이 2초? 3돌이 안 되나? 아.
꿈을 세웠구나. 하수이라.
우리 핵이 공격받고 있어요.
으악! 최선을 다했다. 까비 까비.
아, 우리가 졌어요.
MVP!
다 잘했다. 근데 잘했는데.